이번 문제는요, 이천십일 년 구월 이십일 번 문제 되겠습니다. 자, 우리 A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A를 보니까 warm이냐 warmly냐 라고 묻고 있어요. 어, 이거 어떻게 풀지? 근거는 여기 있는 keep입니다, 여러분. 자, 우리 keep 한번 살펴볼까요? keep이라는 동사는 오형식 동사로서 뒤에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그렇게 형용사가 많이 뜬다, 얘들아. 그리고 해석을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목적어를 형용사하게 유지하다, 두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그럼 여기 있는 they를 넣어서 우리 한번 해석해 볼게. 자, they가 feathers, 깃털들이죠. 그래서 깃털들이 도와요. 뭐 하는 걸 도와요? 두는 걸 돕는 거죠. 유지하는 걸 돕는 겁니다. 새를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을 돕는다라고 해주시면 되는데요. 근데 얘들아, 여기서 따뜻하게니까 부사인 것 같지만 목적격 보어는 반드시 부사가 안 되고 형용사 쓰셔야 되니까 그래서 warm이 맞는 거예요. 그럼 우리 이번에는 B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B는 어떻게 푸는 거예요? 표현 문제입니다. 앞에 be used to, 여기 있는 be used to를 쓰시면 to 뒤에 동사 원형이냐 브이아이엔지냐 요 차이 구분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자, 첫 번째 위에 있는 to부정사는요. 뭐뭐 하는데 이용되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뭐뭐 하는데 이용되다. 됐니? 그럼 밑에 있는 거는요. be used to V ing. 여기는 브이아이엔지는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를 가리키는 거고요. 그래서 해석은요. 뭐뭐 하는데, 즉 여기 있는 브이아이엔지 하는데 익숙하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얘들아, 결론적으로는 요게 to부정사냐 브이아이엔지냐를 고르실 때는 어, 해석 문제입니다. 해석으로 푸셔야 돼요. 그럼 우리 한번 해석을 해볼게. 자, 깃털들이 may, may also 또한 이용될지도 몰라요. 짝을 짝에게 매력을 이끄는데, 얘들아, attract이요. 매력을 끌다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짝에게 매력을 이끌지도 모른다라는 겁니다. 뭐가? 깃털이. 알았지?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to부정사를 넣는 게 좋다. 익숙하다라고 넣으면 해석이 안 좋다라고 해주시면 돼요. 해석이 이상해요. 자, 그럼 우리 이번에는 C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 건데요. C는 어떤 문제를 가리키는 거냐? 자, C 앞에 한번 끊어보시고 앞에 컴마에 checking해 주세요. 자, 여러분, 컴마 앞에는 문장이 완전할 겁니다. 즉, 완전한 문장이 나왔어.
자, 문장에 어, 주요 성분 다 있어서 문장에 오류 하나도 없는 완전한 문장에 어, 컴마가 나오고 난 다음에 뒤에 문장이 또 떴어. 근데 그 문장이 떴는데 which와 that을 빼고 뒤를 보니까 어머, 동사부터 나오네? 뭐가 없어? 주어가 없어. 그럼 얘들아, 뒤에 문장이 새로 시작하는데 그러면 우리 어떻게? 문장과 문장이 연결이 되려면 우리 연결어구인 접속사가 필요할 것이며 그리고 여기 문장 시작하는 데 있어서 동사가 나왔으니 주어가 없네. 주어 없어요. 그러면 연결어구 접속사와 대명사 역할, 즉 없어진 명사를 대신하는 뭐 붙이면 돼요? 관계대명사를 여기다 붙이시면 됩니다. 근데 얘들아, 관계대명사가 which와 that이 다 되지만 우리 컴마가 나오면 계속적 용법으로서 반드시 which를 쓰지 that은 쓰면 안 된다라고 배우죠. 그래서 우리가 컴마 which를 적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컴마 which는 우리가 해석을 할 때는 어떻게 해석하시면 돼요? 말 그대로 여기 뭐 and, 접속사 and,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명사는 앞에 선행사가 아무래도 feeders니까 그럼 여기에 they가 되지 않을까요? 요렇게 and they 요렇게 바꿀 수 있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어? 우리 정답 다 골랐네요. 그럼 우리 다시 한번 답을 볼게요. 보면은 우리 warm이었고 그리고 여기에 attract이었고 그리고 which, 정답은 일 번으로 checking해 주시면 되겠습니다.